김 반장의 픽, 이번엔 마약 문제 좀 짚어보겠습니다. 배우 이선균 씨가 마약 투약 혐의로 입건되면서 충격을 주고 있죠. 대학가에는 마약 광고물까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일상으로 깊숙이 파고들고 있는 마약 문제, 장윤미 변호사와 진단해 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선균 씨가 마약 투약 혐의로 형사 입건이 됐는데 20년 동안 스캔들 한 번 없었던 배우라 사실 더 충격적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구체적인 범죄 혐의부터 좀 짚어주신다면요.
일단 마약을 투약했다는 혐의인데요. 처음에는 대마를 흡연했다라는 혐의였습니다.
네.
그렇지만 경찰에서는 대마뿐만 아니라 향정도 함께 투약했다라고 공식적으로 밝힌 바가 있고요.
예.
지금 8명이 함께 수사선상에 동시에 이선균 씨 관련해서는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 처음에는 이선균 씨는 내사 상태였고 그 이후에 피의자로 정식 입건이 됐습니다.
네.
그러면서 경찰이 공식 브리핑을 할 당시에 증거는 충분히 확보를 했다라는 취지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유흥업소 내지는 그 유흥업소의 실장을 하고 있는 29살 A씨의 집에서 이제 같이 마약을 했다라는 혐의로 좁혀지고 있어서 정식 피의자로 입건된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근데 좀 헷갈리는 부분이 수사 중인 인천경찰청이 이선균 씨의 혐의는 대마와 향정이다.
네.
실제 마약은 포함되지 않는다. 이렇게 발표를 해서 아니 대마와 향정은 마약이 아닌가?
네.
이 부분 헷갈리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이 말을 직접 듣는 분들은 아, 그럼 좀 비교적 가벼운 것인가라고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경찰이 이렇게 설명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에는요, 이 마약에 우리가 통칭 큰 넓은 의미에서 마약이라고 칭하는 마약을 세분화해서 분류하고 있습니다.
네.
첫째가 마약, 향정, 대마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나뉘는데 마약, 향정 단어가 다르지만 둘 다 위험한 약물임에는 어떤 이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예.
마약류로 분류하고 있는 물질들은요, 이를테면 아편이나 코카인, 헤로인, 몰핀 등입니다. 향정이라는 건 보통 의료용 진통제 등으로 사용되는 약물들을 지칭합니다.
예.
여기에는요, 필로폰 들어가고요, 동물 진정제로 사용되는 케타민, 그리고 메스암페타민이라고 불리는 게 필로폰이었고요. 요즘 많이 투약해서 문제가 되는 프로포폴, 졸피뎀이 향정에 포함이 되고요. 대마는 마약과 향정보다는 좀 비교적 좀 낮은 수위라고 평가를 받죠. 그래서 게이트라고 통칭 분류를 합니다. 그러니까 마약의 더 높은 순위로 가기 위한 하나의 입문 과정이라고 하는데 대마초와 향정을 함께 투약했다.
네.
그러니까 향정에 지금 말씀드린 분류되는 여러 약물 중에 한두 가지를 추가로 투약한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법률 용어상의 그런 차원인 거지 어쨌든 마약은 마약인 거예요.
마약은 마약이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약입니다.
예.
이선균 씨가 내사를 받으면서 공갈 협박으로 유흥업소 실장 A씨를 이제 고소를 했는데요. 이게 고소 내용이 사실이라면 이선균 씨 수사나 형량에도 영향을 주게 되는 건가요?
그렇진 않습니다. 일단 본인이 피의자로 입건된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는 그것대로 처벌을 받는 것이고요. 그것과 연계해서 본인이 또 범죄 피해자 성격을 띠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 유흥업소 실장 A씨로부터 지속적인 협박을 받아왔다라는 것이니까요. 정식으로 고소장을 제출했는데 그거는 별도의 사건입니다. 다른 사건의 피해자라고 해서 본인이 저지른 죄의 양형에 뭔가 감해지는 여건으로 특히 이런 마약 사건에서 참작해주긴 상당히 어렵고요.
네.
이선균 씨가 본인이 피해자라고 주장한 사건의 요지는 같이 마약을 투약했다는 유흥업소 실장 A씨로부터 지속적인 협박을 받아서 3억 5천만 원을 갈취당했다는 건데 협박 플러스 돈, 그러니까 협박을 당해서 그로 인해서 돈까지 빼앗기게 되면 우리가 이 부분을 공갈이라고 합니다.
네.
이 A씨는 이미 마약류 위반 혐의로 구속 수감된 상태입니다.
네. 지금 영화나 드라마 관계자들은 말할 것도 없고 이선균 씨가 찍은 건강기능식품 이 브랜드 광고 때문에 약국 또 제약회사들이 곤란한 상황에 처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광고 위약금만 해도 100억 원대가 될 거라는 기사도 나왔는데 요런 거에 대한 법적 처분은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이게 민사 손해배상 그 책임을 져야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연예 기자분들한테 여쭤봤더니요. 일단 영화나 드라마는 이런 특 A급 배우들을 캐스팅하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계약서에 뭔가 굉장히 불리한, 연예인에게 불리한 조항을 넣기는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광고는 좀 다릅니다.
예.
광고는 제품의 판매와 직결되기 때문에 이런 위약금 조약을 본인이 받은 어떤 그 개런티의 2배에서 3배 정도를 통상 기재한다라고 해서 오늘 한 대중문화평론가가 이렇게 산정했을 때 100억 정도가 되지 않겠느냐라고 추정을 한 부분이 또 인터뷰로 나오기도 했는데요.
네.
실제로 지금 말씀 주신 대로 제약업계 타격이 상당히 큽니다. 이런 제약을 광고하는 데 있어서는 소비자들이 직접 건강을 위해서 먹는 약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좋은 이미지의 배우나 연예인들을 모델로 기용할 수밖에 없는데 심지어 한 제약업체 같은 경우에는 광고 문구가 이선균이 선택한 약이라고 했어요.
네.
그만큼 깨끗하고 아주 건강한 이미지가 있는 배우였는데 그렇죠.
이번 게 치명적이 되겠네요.
이게 이 광고를 더 이상 유지할 수가 없는 거죠. 단순히 광고비의 어떤 그 손해배상만 업체로서는 입은 게 아니라 그 모델을 기용한 이후에 지면 광고용, 영상 광고용, 유튜브용 따로 제작 비용이 들고요.
네.
유포하는데 이걸 배포하는데도 추가 비용이 들고 더 나아가서 기업으로서 치명적인 건 사실 제품 이미지에 심각한 손상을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유아인 씨 때도 마찬가지로 한 100억 원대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이선균 씨도 향후 법적 조치 여부에 따라서 이렇게 거액, 천문학적 액수를 좀 반환해야 될 위험에 놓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선균 씨 말고 또 다른 연예인도 지금 마약 투약 혐의 받는다는 얘기가 나와서 이 부분도 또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지금 8명이 처음에 내사 내지 입건됐다는 보도가 나왔었는데요.
네.
추가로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지금 경찰은 연예인이 배우인지 가수인지 단순 방송인인지에 대해서는 확인해 줄 수 없는 단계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추가 입건한 사실에 대해서는 공식 확인을 해줬고요.
예.
또 방송인 출신 작곡가라고 해서 좀 실명이 인터넷상에서 거론되는 추가 또 용의선상에 오른 이런 방송 관계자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서 이번 사건이 어디까지 꼬리를 물게 될지도 상당히 관건입니다.
네. 지금 연예인들의 마약건 관련해서 좀 염려되는 부분이 많은데 이게 지금 대학가에서도 보니까 미대 건물을 중심으로 마약 구매를 권유하는 듯한 광고물이 이제 발견이 됐더라고요.
네.
요건 어떤 내용인가요?
이게 카드 형식의 그러니까 창문 틈이나 아니면 화장실 같은 곳에 끼워놓은 광고 문구인데요. 일단 영어로 돼 있습니다.
네.
이런 식이에요. 당신 영감이 혹시 필요합니까? Do you need inspiration? 이렇게 써놨어요. 그리고 완전히 합법화된 액상 대마를 갖고 있는데 이거 불법화되기 전에 복용을 해라라는 취지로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놀라운 건 뒷면을 보면 QR코드가 있는데요.
예.
직접 구매하고 싶으면 이 QR코드를 사용하라고까지 되어 있어요. 상당히 구체적이잖아요.
근데 완전히 합법이라는 게 마약에서 가능합니까?
예.
팩트 체크를 해주신다면요.
완전히 거짓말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에는요. 대마, 이게 액상이든 아니면 담배 형식으로 되어 있든 불문하고 불법으로 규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마약에 굉장히 전문성을 갖지 않은 사람이면, 특히 대학생이면 그러면 액상 대마는 합법인가?
네.
오인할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런 착오를 좀 의도했다라고 보여지는 문구고요. 이 누가 했는지 상당히 좀 좁혔는데 40대 남성이 잡혔습니다. 예, 예.
그렇더라고요. 체포가 됐는데 마약을 판매하거나 투약한 혐의는 아니지만 타인에게 이렇게 권유하는 행위도 처벌이 될 수 있나요?
당연히 그렇습니다. 이 남성의 집을 압수수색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남성의 자택에서 소량 용기에 있는 액체를 지금 입수했다는 보도가 나옵니다. 아마 본인이 언급한 액상대마가 아닐까 강하게 추정이 되고 있고, 그렇습니다.
네. 유포만 한 게 아닌 걸로.
이미 영장 청구는 들어가가지고요. 구속 갈림길에 놓였는데 아마 구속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 남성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게 홍대 미대 그리고 건국대 미대 이런 예술대학교에 집중적으로 200장 넘게 유포했다는 것이거든요.
네. 예.
왜 그랬냐라고 했더니 예술을 전공하는 학생들을 집중 범죄의 대상으로 삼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미술이나 예술 분야를 전공한 학생들 인터뷰를 보면 너무 좀 처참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만들어낸 결과물을 마치 이런 마약에 도움 없이는 만들 수 없는 것처럼 했느냐.
네. 그런 게 아닌데.
예. 그래서 죄질이 상당히 좋지 않기 때문에요. 구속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지금 마약 관련해서 염려되는 소식이 또 있습니다. 최근 인천공항 세관 직원들이 가담해서 마약을 밀반입했다는 보도가 있었는데요. 우리나라, 말레이시아 또 중국인으로 구성된 세계 마약 조직이 올해 1월부터 지난달까지 들여온 필로폰이 약 74kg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가능할 수 있었던 겁니까?
짜고 쳤기 때문에 가능했더라고요. 어떤 수법이었냐면요.
네.
당연하지만 세관은 이런 문지기 역할을 하는 겁니다. 마약이든 밀반입하는 물품을 걸러내줘야 되는 역할인데 이게 통상적인 관문으로 들어오면 당연하지만 적발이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다른 출구로 오갈 수 있도록 해줬던 겁니다. 뒷돈을 받고.
아.
그렇기 때문에 이게 꼬리에 꼬리를 이어가다가 결과적으로는 잡히게 됐고요. 이곳에서만 현장 검증을 한 세네 차례 이미 경찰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사실 세관 직원이 마음만 먹고 다른 루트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해주면 사실 이런 당국의 손에서는 완전히 떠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관리의 어떤 그 사각지대가 분명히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아, 이런 놀라운 일이 있구나, 좀 경각심을 주는 사건이 최근에 있었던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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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단 연예인들만의 문제가 아니고 정말 우리 일상으로 너무 깊숙이 파고든 것 같아서 정말 걱정이 되는데요. 이 국감에서도 마약 관련 얘기가 언급이 됐습니다. 지금 인천의 마약 중독 재활시설에 입소해 있는 아이돌 그룹 위너 출신 남태현 씨가 이제 복지부 국정감사장에 참고인으로 나왔더라고요. 본인 경험에 비춰서 마약 관련 대책을 촉구했는데 남태현 씨 육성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이 마약을 청소년 접근을 막을 수 있는지 하는 대안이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지금 마약 구매는 거의 90% 이상 텔레그램이라는 메신저로 이제 마약 구매를 하고 있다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저도 물론 텔레그램을 사용을 했었고요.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텔레그램만 조금 이렇게 제재가 돼도 마약 범죄가 굉장히 줄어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재활센터에서 있으면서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본 결과 약국에서 주사기, 일회용 주사기를 너무 쉽게 팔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이제 처방전이 있는 분들만 주사기를 구매한다든가 그런 방안을 써도 마약 문제가 많이 줄어들 것 같고요.
네, 저희가 위너 남태현 씨 육성을 들어봤는데 마약 판매 온상지 텔레그램 지목을 했고 또 일회용 주사기 판매에 대해서 규제 필요성도 언급을 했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이게 본인이 지금 기소가 돼서 재판을 받고 있거든요. 그리고 마약 투약을 근절하기 위해서 본인 스스로 끊기 위해서 재활센터에 스스로 입소를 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나올 수 있는 굉장히 구체적인 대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 일회용 주사기 같은 경우에.
네.
그러니까 주사기로 필로폰 등을 투약한다는 사실은 알고는 있지만 일회용 주사기를 일반인들이 그렇게 자주 살 이유는 없기 때문에 쉽게 손에 넣을 수 있다는 사실조차 알지는 못했거든요.
예. 그 도구가 되고 있는 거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 뿌리를 좀 중간 연결고리를 끊어야 된다라는 말은 정말 정부 당국이 수용할 필요가 상당히 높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지금 텔레그램 언급도 있었는데 이미 우리나라에서 계속해서 스크린을 합니다. 텔레그램도 그렇고 방심위 이런 곳에서도 하는데 굉장히 인력이 부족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텔레그램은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업체가 아니고 본사가 어디 있는지도 정확히 알려지지 않을 정도로 좀 미스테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압수수색이나 우리나라의 공권력이 미치지가 못합니다.
네. 네. 어렵죠.
그런데 이런 부분들을 규제를 하더라도 아이스 이런 은어, 그러니까 마약을 통칭하는 은어도 이제는 굉장히 기발한 방식의 다른 용어로 다 빠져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인가. 계속 차단을 하고 하더라도 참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이번 국감에서도 문제가 제기가 됐었는데요. 식약처 국감에서 그러니까 해외 플랫폼 업체랑의 공조가 없으면 이건 사실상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못 된다.
네.
우리나라에서 노력한다고 해도 해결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라는 이런 현실적인 지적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네. 참 마음이 무거워지는데요. 어제 화제가 된 입법안이 있어서 그 얘기도 좀 해보겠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고위험 성폭력 범죄자의 거주지 제한에 관한 법률 제정안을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한국형 제시카법으로 불리고 있는데 원 제시카법 그리고 한국형 제시카법 함께 좀 비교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네. 예, 지금 미국의 제시카법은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게 2005년도에 9살 제시카라는 소녀가 강간 살인을 당합니다. 바로 옆집에는 아동 성범죄 전과 2범, 10년 이상을 복역했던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이 아버지가 절규합니다.
네.
내가 이런 사람이 우리 이웃인 줄 알았으면 절대로 이곳에 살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의회를 통과한 법이 이른바 제시카법인데 여기에는 여러 내용이 있습니다.
예.
아동 성범죄자한테는 25년 이상형을 선고한다. 평생 전자발찌를 부착한다. 근데 우리한테 많이 알려진 부분은 아동 성범죄자는 아이들과 관련된 시설에 2000피트 이내에는 거주하지 못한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많이 쓰는 미터법으로 환산하면 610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제시카법을 한국에도 도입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른바 조두순 등이 출소를 할 때 굉장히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면 법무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안은 고위험 성범죄자들 이 사람들이 나오게 되는 그 시점에 지정 거주시설에 입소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때 시끄러웠잖아요.
그런데 지정 거주시설이 아직 특정되지 않았어요. 이게 기존 시설을 이용할지 아니면 새로 시설을 세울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라고 했는데 우리나라는 학교, 어린이집, 유치원 등등의 이 간격이 매우 협소합니다.
예.
600m 이내에 못 살게 하기가 물리적으로 어려워요. 미국과 다르게.
그래서 이런 법이 나온 거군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일단 서울 수도권에서는 이 600m 기준을 충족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렵고 그러면 또 지방으로 가야 되는데 이게 그렇다면 지방과 수도권의 갈등으로 또 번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촘촘한 입법 논의가 추가적으로 필요해 보입니다.
번질 수도 있어요. 네. 한국형 제시카법 두고 위헌이나 이중처벌 논란도 일긴 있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이게 거주지를 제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본인이 살고 있는 공간을 딱 제약하고 그리고 출입, 외출 여부도 당연히 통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감옥에서 구치소에서는 나왔지만 사실상의 또 수감 생활을 하는 거 아니냐. 이중처벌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위헌적인 요소가 있다라는 또 반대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동훈 장관은 보안 처분이기 때문에 위헌 요소가 없다고 했는데 보안 처분이라는 건 뭐죠?
형벌과 대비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예.
형벌은 본인이 과거에 치른 죄값을 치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벌금형을 받든 뭐 실형을 받든 그 죄값을 치르는 건데 보안 처분은 거기에 부과해서 범죄의 위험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추가 조치를 위험 예방을 위해서 하겠다는 거예요.
네.
과거에 보호감호 제도라는 게 있었습니다. 이 전두환 정권 때 제정된 사회보호법에 근거를 한 건데 2005년도에 폐지가 됐거든요.
예.
이를테면 내가 3년을 선고받고 3년을 다 살아도 너는 위험도가 높다. 사회에 바로 복귀하게 되면 또 재범의 우려가 크니 나갈 수 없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위헌적인 요소 때문에 폐지는 됐는데 이런 부분이 항상 사회 안전일지 아니면 이런 뭐 범죄를 저질렀지만 죄값을 이미 치른 자들의 인권 문제일지 항상 좀 논란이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시간이 다 됐는데 짧게 여쭤볼게요. 이게 민심이나 여론이 나쁘지만은 않아 보여요. 법안의 취지는 또 국민들이 공감하는 부분도 있긴 있어서 한국형 제시카법 추진 방향 가능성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세모인 것 같습니다. 아마 일반 시민들이 원하는 건 정말 내 거주지에서 내 아이가 살고 있거나 아니면 다니는 학교에서 멀리 멀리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건데 한국의 이 지형 구조상 그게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다시피 그러면 완전 먼 시골로 가야 되는데 거기 주민들은 그럼 그게 수용 가능하겠는지 이 문제를 정말 푸는 게 어려운 과정일 것 같습니다.
네. 네, 지켜봐야겠네요. 장윤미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